일주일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다비드박입니다. 오늘 새벽 엔비디아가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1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인공지능 AI 데이터 수요에 1년 전에 비해 무려 8배나 상승을 했습니다. 1분기 매출은 우리나라 돈으로 34조, 전년 동기비 262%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대부분이 그래픽 처리장치 CPU죠. 매출에서 나왔다고 하니 국내 주식도 중기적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관련주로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중소형주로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네패스, 에이직랜드 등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전 세계적으로 둔화되고 있어 전 세계가 누가 먼저 내릴까 하는 눈치 싸움이 있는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는데, 물론 그 선두에는 미국이 먼저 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마냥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하를 하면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선반영된 주가가 오히려 조정에 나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국내 증시는 특별하게 오른 것도 없는데 또 조심해야 하니 답답하실 겁니다. 예측일 뿐이니 낙심하지는 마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등 국내도 마찬가지로 대북 리스크로 인해 전 세계에서 주가 상승률이 가장 낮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쟁하면 우리나라도 또 빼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내 주식이 방향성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신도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단기는 상승 쪽으로 일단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말씀드린 이삭 엔지니어링이 빠르게 고공행진을 하며 성공을 했는데 매수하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는 기대해 볼 만한 수상한 두 종목을 간단하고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첫 번째 대원강업입니다. 자동차 부품주로 내재가치가 튼튼한 종목이죠. 어제 현대차 상승으로 관련 부품주들도 서서히 상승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 그 중에서도 대원강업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차량용 스프링과 차량용 시트 제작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지요. 대원강업은요, 동남아시아 제조 기술 이전에 관한 제휴 계약을 체결하고 있고요. 최근 현대차가 5년 만에 국내 자동차 생산이 400만 대 돌파를 했지요.
그래서 매우 저평가인 대원강업도 향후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20일 안에 5% 이상 상승을 예측해 봅니다. 중장기로 봐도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트상 단기 기술적으로 적정 매수가를 빨리 말씀드리자면은 조정시 5,400원부터 분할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수급이 좀 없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믿으시는 분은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좋고, 믿지 않으신 분은 지켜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매수를 하던 하지 않던 모든 투자의 판단과 결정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종목은 상보입니다. 항상 한 종목씩 드렸는데 오늘은 두 종목을 드려봅니다. 현재 짧게 팩트만 말씀드리자면 적정 매수가는 조정시 1,900원, 지금부터 334로 분할 매수 접근 가능하시고요. 상승 시 5%에서 10% 수익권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보는 초보자분보다는 고수분들이 하기가 좋고요. 또 냉정하신 분들이면 더 좋습니다. 오른다고 욕심내다가 꼭 매도 못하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단기나 단타는 철저하게 대응을 잘해야 합니다. 저는 중장기 전문인데 영상으로 도박처럼 단기로 검증해야 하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주식투자 도성 어플에 중기, 단기, 장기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1688-6613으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